안녕하세요, 랜덤TV입니다. 오늘 소개할 영상은 원피스 1091화 풀버전 리뷰와 분석 영상입니다. 원피스 1091화의 제목은 센토마루로 챕터는 에그헤드 섬에서 시작됩니다. 새턴성의 명령을 받은 키자루는 에그헤드의 요새인 프론티어 돔이 있음에도 빛빛 열매를 먹은 빛인간인 점을 이용해 손쉽게 에그헤드 섬 내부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키자루가 들어가 센토마루를 공격하자 센토마루는 파시피스타와 해수들에게 명령했고, 이에 해수와 파시피스타는 해군을 공격하지만 이를 에그헤드로 도착한 해군 중장들이 막습니다. 한편 에그헤드 연구소 랩페이지에서 우솝은 해안에서 해군들과 해수들의 교전을 알리고, 이에 베가펑크가 말하길 센토마루가 파시피스타 군단을 이끌고 있는 이상 섬의 방어는 철벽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우솝은 그래서 키자루가 센토마루를 없애러 왔다 알리는데, 키자루의 등장에 부룩은 샤본디에서의 안 좋은 기억이 떠오른다 말하고, 베가펑크는 그 싸움은 너무 가혹하다며 센토마루에게 미안하다 말합니다. 장면은 키자루 대 센토마루 사이드. 빛의 속도의 발차기에도 센토마루가 버티자 키자루는 팔척 경공옥을 사용하며 항복하라고 말하고, 이에 센토마루는 베가펑크 아저씨 그리고 루피와 약속하여 그럴 수 없다 말합니다. 센토마루의 말에 키자루는 언제 해적의 동료가 됐냐 분노하고, 이에 센토마루는 은인을 이 섬에서 도망치게 할 수 있다면 누구든 손을 잡겠다며 키자루를 공격합니다. 센토마루의 공격에 키자루는 과거를 회상하는데, 과거 센토마루는 어린 나이에도 곰 3마리를 쓰러뜨릴 만큼의 괴력을 가진 소년으로, 베가펑크와 키자루의 첫 만남에서 센토마루는 돈이 필요하다며 일하고 싶다 말합니다. 센토마루의 말에 베가펑크는 사고 싶은 게 있는 건지 물어보는데, 이에 센토마루는 주먹밥이라고 답해 키자루는 이를 귀여워하며 웃었고, 키자루는 그때를 떠올리며 귀여웠지 라고 말합니다. 또한 키자루는 센토마루가 베가펑크의 보디가드가 되어 자신에게 수련받아 성장했던 과거를 회상하며 자신은 전력으로 가르쳐줬다고 말하는데, 이에 센토마루가 족벽 동행으로 공격하자 키자루는 다만 내 가드도 뒤지지 않아 라고 말하며 센토마루의 공격을 완벽히 막은 후 레이저로 반격하여 센토마루를 쓰러뜨립니다. 이렇게 센토마루가 쓰러져 의식을 잃자 키자루는 센토마루의 위권칩을 거둬 파시피스타에게 해군의 군함과 함께 시비스트 웨펀을 격침하라 명령합니다. 키자루의 명령으로 파시피스타의 작전이 변경되어 파시피스타는 해수를 공격하고, 이에 세턴성은 아깝기는 하다만 선택한다면 파시피스타라며 이 몇 분간 일어난 피해를 보고하라 말합니다. 장면은 다시 연구소 랩페이지로 바뀌고 우솝은 센토마루가 당했다는 사실을 알리는데, 이에 베가펑크는 눈물을 흘리며 세틀라이트들에게 서둘러 방어 시스템을 해제하자며 센토마루가 만들어준 시간을 헛되이 하지 말자 말하지만, 요크는 소용없다 말하며 자신도 베가펑크라고 조롱합니다. 키자루의 등장에 베가펑크는 키자루는 빛인간이기 때문에 레이저의 배리어를 통과할 거라 말하고 우솝은 그럼 여기로 들어오는 거냐며 우리들은 전에 그 녀석한테 호되게 당했다며 공포에 질립니다. 우솝의 말과 함께 키자루는 그림 내 밀짚모자 일당이라고 말하며 레페이지로 올라갔고 키자루의 침입에 경보가 울려 써니어를 옮기고 있던 루피 일당은 침입 경보를 듣고 의아해합니다. 그리고 연구소 레페이지로 올라간 키자루는 누군가 통신하는 듯 흠집 내면 안 되는 건 파워플랜트, 펑크 레코드, 요크, 그리고 원래라면 절친이어야지만 없애야만 하는 건 닥터 베가펑크라고 말하는데 키자루의 침입과 함께 조용했던 로브루치는 자신의 임무였던 베가펑크 암살을 다시 시도합니다. 하지만 루치의 암살은 스투시의 희생으로 실패하고 루치의 행동에 상디는 버블건을 카쿠에게 발사합니다. 그리고 조로 또한 루치를 공격하며 아군을 얻었다고 우쭐대는 거냐 말하고 이에 루치는 키자루와 내가 있으면 너희들은 전멸이라고 말합니다. 한편 연구소로 올라온 키자루는 루피를 발견하는데 이에 일행들도 해군대장 키자루의 등장에 당황하지만 키자루를 본 루피는 오랜만이라며 키자루에게 돌진해 발차기를 날립니다. 루피의 공격에 키자루는 루피의 행실이 나쁘다 분노하고 키자루의 말에 루피는 키자루, 우린 2년 전보다 100배는 강해졌다고 라고 말하며 원피스 1091화는 끝이 납니다. 원피스 1091화 관전 포인트 첫 번째, 몽키디 루피 대 해군대장 키자루. 이번 화에서 드디어 루피와 키자루가 충돌했습니다. 키자루를 본 루피는 오랜만이라며 키자루에게 돌진하여 발차기를 날리고 2년 전보다 100배는 강해졌다고 말하는데 루피의 100배는 강해졌다는 대사는 샤본디 제도 샤카의 대사를 떠올리게 하는데요. 과거 샤본디 제도 에피소드에서 밀짚모자 일당이 레일리에 대해 걱정하자 샤카는 레일리가 너희 꼬맹이들보다 100배는 강하다고 말했었는데 이번 화에서 루피가 2년 전보다 100배 더 강해졌다고 말했다는 건 루피의 실력이 레일리급으로 성장했다는 걸 알려주는 오다의 복선으로 보이죠. 하지만 루피의 성장이 레일리의 전성기 시절인지 아니면 2년 전 레일리의 실력인지 알 수 없기에 만약 전성기 시절의 레일리 실력이 아니라면 샤본디 제도에서 나이를 먹어 레일리가 키자루를 상대하며 버거워했던 것처럼 루피가 니카 능력을 사용하지 않는다면 키자루를 상대로 밀릴 것으로 생각하는데요. 하지만 루피는 지상 최강의 생물 카이도를 쓰러뜨린 사기적인 니카 능력이 있기에 루피가 기어 피프스를 사용한다면 키자루에게 우세를 가져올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러한 전개로 간다면 키자루 또한 자신의 전력을 다할 것으로 생각하며 키자루가 전력을 다한다면 키자루로 인해 아직까지 한 번도 공개되지 않은 자연계 열매 각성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원피스 1091화 관전 포인트 두 번째, 센토마루의 패배. 이번화 키자루와 센토마루의 충돌은 결국 키자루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키자루가 센토마루를 상대할 때 과거를 회상하며 자신의 제자로서 아껴했다는 점에서 키자루도 따뜻한 면이 있어 보이는데요. 하지만 키자루는 센토마루를 귀여워했던 것과 다르게 다음 센토마루를 언급할 때 표정은 매정했고 그대로 센토마루를 쓰러뜨렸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키자루와 쿠잔의 다른 점이 나오는데, 전 해군대장 쿠잔은 스승이었던 거프를 공격한 후 마지막엔 슬퍼하여 눈물을 흘렸었지만 키자루는 제자인 센토마루를 공격하여 쓰러뜨리고 아무런 동요조차 하지 않았다는 점으로 이는 키자루의 성격을 잘 보여준 장면으로 보이죠. 그리고 센토마루의 패배로 키자루는 의식불명이 된 센토마루의 위권칩을 걷어가 다시 명령을 내리는데, 이러한 장면은 파시피스타의 위권칩이 본인이 아니어도 사용할 수 있다는 걸 의미하는데요. 또한 이번 화에서 다시 위권칩 순위를 보여준 만큼 위권칩 소유자가 의식을 잃는다면 파시피스타뿐만 아니라 세라핌도 타인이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며, 만약 가능하다면 현재 에그헤드 섬에 검은 수염 해적단이 잠입하고 있기에 검은 수염 해적단은 세라핌 핸콕의 메로메로 열매 능력을 얻기 위해 세라핌의 위권칩을 노리고 있지 않을까요? 이처럼 만약 검은 수염 해적단이 세라핌을 노리고 있다면 이전 영상에서도 말했듯이 세계에 생각지도 않은 충격을 주는 사건은 검은 수염 해적단이 파시피스타 최고 위권 순위인 오르성 세턴을 죽이고 세라핌의 위권칩을 얻은 후 최강 인류 세라핌을 얻는 사건이 아닐까 생각되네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